이름 리오넬 메시. 그의 이름인 리오넬은 미국의 가수인 라이오넬 리치의 이름을 따서 만들었는데 메시의 부모님인 호르헤 오라시오 메시와 셀리아 마리아 쿠치티니 부부가 라이오넬 리치의 팬이었기 때문이었다. 이후 이를 알게 된 라이오넬 리치 본인도 이를 평생 동안 자랑스럽게 생각했다. 별명 레오. 스페인어권에서 불리는 대표적인 별명이자 애칭이다. 메갓. 메시와 신인 갓을 합친 말로 가장 흔하게 리오넬 메시를 찬양할 때 쓰는 말이며 메신, 메시아 등으로도 불린다. 그리고 2022년 카타르 월드컵 우승 이후 무려 피파가 인정한 별명인 메시와 고트를 합친 말 메고트도 요즘 많이 쓰이고 있다. 킹시, 메시 플러스 킹, 메치총, 메친놈, 메노스, 셰이크 메시 등 축구 천재의 찬사를 보내는 엄청난 별명들이 각국에 존재한다. 그러나 부정적인 별명도 많이 있는데 리오넬 메시가 몸이 안 좋아서 경기할 때 바닥에 구토를 하는 경우가 자주 있어서 쓰이는 별명인 메구토와 탈세 사건으로 생긴 별명인 메탈세, 그리고 주로 메시를 까는 데 쓰는 캄 노우 여포라는 별명이 있다. 이 별명은 메시가 바르셀로나의 홈인 캄 노우에서는 축구 천재적인 플레이를 보이지만 원정 경기, 특히 스페인 외부에서 열린 원정 경기 때는 아주 저조한 활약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아 붙은 별명이다. 그리고 성장기 시절 치료 목적으로 허용받은 성장 호르몬 HGH 투여를 통해 축구력과 키를 키웠다고 비꼬는 별명인 약물 난쟁이 혹은 호르몬 난쟁이란 별명도 있다. 현재는 치료 목적으로도 맞지 못하는 금지 약물로 지정되어 있다. 메시가 조금만 더 늦게 태어났으면 축구선수가 되지 못했을지도 모른다. 가족. 메시는 부모님인 아버지 호르헤 오라시오 메시와 어머니 셀리아 마리아 쿠치티니 사이에서 1987년 6월 24일 아르헨티나 산타페주 로사리오에서 태어났다. 그의 아버지 호르헤 오라시오 메시는 철강 노동자였고 그의 어머니 셀리아 마리아 쿠치티니는 파트타이머로 일하는 청소부였다. 메시가 골을 넣으면 팀 동료와 껴안고 서로 축하를 한 뒤 두 손을 하늘로 가리키는 celebration을 따로 하는데 이것은 돌아가신 할머니 로사 마리아 페레스를 기리는 것이라고 한다. 어린 시절 부모님이 모두 일하러 가야 했기 때문에 메시를 돌본 사람이 할머니라 애틋한 감정이 많았다고 한다. 그리고 이 할머니는 메시를 돌보는 일 외에 엄청난 일을 하셨는데 형들이 동네 축구팀에서 축구하는 것을 보기만 하던 메시가 할머니의 권유로 처음 축구팀에서 축구 경기를 하게 됐다고 한다. 그리고 첫 경기에서 골키퍼까지 제치고 골을 넣었다고 한다. 유튜브 등 동영상 사이트에서 메시가 어린 시절 축구하는 모습을 찍은 흐리고 저화질의 영상들을 여럿 찾아볼 수 있는데 그걸 찍은 사람이 메시의 할머니라고 한다. 형제들로는 형 로드리고, 마티아스, 여동생 마리아 솔이 있다. 9살 때 만난 고향 소꿉친구이자 첫사랑인 안토넬라 로쿠소와 2017년 6월 30일 결혼했으며 자식으론 첫째 2012년 11월 2일생 티아고, 둘째 2015년 9월 11일생 마테오, 셋째 2018년 3월 10일생 치로가 있다. 또한 도그 드보르도 종인 헐크라는 이름의 개를 키우고 있다. 처음에는 그저 작고 귀여운 평범한 강아지에 불과했으나 어느 순간부터 엄청나게 거대해졌다. 이 개는 메시의 새로운 시그니처 중 하나가 되었으며 개 위에 메시가 올라타고 있는 일러스트가 그려졌다. 에이전트. 세계적인 명성을 가졌음에도 유명 에이전트를 따로 두지 않았으며 메시의 아버지가 지금까지 아들의 에이전트 일 업무를 맡고 있다. 바르셀로나와의 협상 자리에는 늘 아버지가 에이전트 자격으로 동행해왔다. 스폰서. 메시는 스폰받는 업체에게 매우 충실한 것으로 유명하다. 미디어에 노출되는 의상의 대부분은 돌체앤 가바나와 아디다스의 의상뿐이다. 본인은 정작 패션에 관심이 많다고 하는데 그 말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는 팬들의 반응이 지배적이다. 좋아하는 것들. 축구. 축구가 즐겁게 느껴지지 않는 순간이 온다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은퇴하겠다는 말은 메시가 데뷔 때부터 일관되게 자주 하고 있는 발언으로 진심으로 축구를 좋아한다고 봐도 될 듯하다. 과거 시상식 뒤풀이에서 기자들과의 인터뷰에서도 자신이 축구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팀의 승리를 위해서도 있지만 축구가 가장 즐겁고 좋기 때문이며 훈련부터 경기까지 모든 순간이 가장 재미있다는 답변을 한 적이 있다. 메시가 가장 좋아하고 존경한다고 밝힌 축구선수는 아르헨티나 축구선수 파블로 아이마르다. 실제로 둘이 경기에서 만났을 때 아이마르를 바라보는 메시의 눈빛을 보면 그야말로 덕심이 뚝뚝 떨어진다. 또한 브라질의 호나우두를 존경한다고 밝힌 적이 있다. 또한 메시는 경기 후 다른 선수에게 유니폼 교환을 요청하지 않지만 딱 한 번 적극적으로 교환을 요청한 적이 있다고 밝혔는데 이 선수는 바로 세계 최강 공격형 미드필더였던 지네딘 지단이었다고 한다. 쿰비아, 콰르테토와 같은 아르헨티나 음악을 좋아한다고 하며 이 음악에 맞춰 메시가 쿰비아 춤을 추는 영상들을 유튜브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다. 메시가 축구 외에 흥미있어 하는 것은 콘솔 게임으로 평상시엔 축구 게임을 엄청나게 좋아한다고 하는데 피케의 말에 따르면 매일 게임을 할 정도의 게임 덕후에다 실제로 바르샤 선수들 중에서도 게임을 제일 잘한다고 한다. 평소엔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온라인으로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을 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하고 이때도 물론 바르샤나 아르헨티나 국대 선수들로 플레이하며 경기에서 지면 굉장히 화가 나고 그럴 때면 그냥 조용히 로그아웃을 한다고 한다. 2011년 6월 아르헨티나에서 벌어진 이름만 섹스 파티인 야한 옷을 입고 노는 파티에 참가해 플스 게임만 하고 나왔다는 후문이 있을 정도다. 군것질. 어린 시절부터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달달한 과자를 엄청나게 좋아했다고 한다. 그래서 인지 성인이 되어서도 단 과자들과 초콜릿 등을 많이 좋아했다고 한다. 그리고 2018년 인터뷰에서 언급하길 지난 몇 년간 초콜릿과 탄산음료를 즐겨 먹다가 현재는 그런 음식들을 끊고 생선, 고기, 샐러드 등 체계적인 식단으로 관리받으면서 몸이 좋아졌다고 밝혔다. 실제로도 10년 전과 비교해서 눈에 띄게 살이 빠진 것도 이 때문이다. 집과 자동차. 보유한 자동차는 20대가 넘지만 상당수는 협찬받은 것이며 정작 자동차에는 별 흥미가 없다고 한다. 그나마 가지고 있는 차량에서 가장 아끼는 게 아우디라고 인터뷰했다. 그 중에는 중국의 체리 모터스, 예전에 화제가 된 중국 짝퉁 마티즈를 제작한 회사로부터 여러 대를 협찬받았으나 그 역시 죄다 차고에 두고 안 탄다고 한다. 바르셀로나의 집과 사유지를 가지고 있고 사유지와 가까운 4성급 호텔을 3천만 유로, 약 430억 이상의 가격을 주고 구입했었다. 그러나 이 호텔은 완공 당시부터 도시계획 규정을 위반하였고 2021년 강제철거 명령을 받았다. 그래도 호텔 사업은 잘 되는지 2023년 3월 기준 7개의 호텔을 운영 중이라고 하며 호텔의 최고급 객실의 이름은 메시의 이름을 따서 레오 메시 스위트라고 한다. 한국. 메시가 뜨기 전 2003년 그가 16살일 때 한국의 인천 유나이티드에서 100만 달러 이상을 투자하여 메시를 영입하려고 한 적이 있었지만 메시 측에서 한국행을 거절했다고 한다. 리오넬 메시가 막 데뷔했었을 때 한국에서는 박주영보다 못할 것 같다는 반응이 있었다고 한다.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현재까지 유일하게 리오넬 메시의 패스를 받아 골을 기록한 아시아 출신 축구선수가 바로 박주영이다. 최근 자신이 생각하는 최고의 축구 재능 25인 중 한 명으로 손흥민을 뽑았다. 덕분에 국내 축구 기사란에서 어마어마한 화제가 되었다. 정확히 말하자면 메시가 모델로 있는 미국의 스포츠 트레이딩 카드 제조사인 톱스에서 챔피언스 리그 선수 카드를 총 40장 만들었는데 이 40장은 각각 메시 자신이 생각하는 최고의 재능 25인과 떠오르는 유망주 15인으로 구성되고 여기서 최고의 재능을 가진 선수 25명에 손흥민을 넣었다는 것이다. 미신. 은근히 미신을 믿고 따르는 메시는 한창 국대에서의 불운이 계속되던 2016년쯤부터 선수 생활 최초로 덥수룩한 수염을 기르고 나오기 시작해서 아직까지도 유지하고 있는데 이는 아르헨티나 국가대표팀 전체의 의견을 반영한 것이라고 한다. 메시의 수염을 일종의 행운의 부적으로 믿고 있어서 우승 트로피를 들기 위해 수염을 기르기로 했다는 말도 있다. 만약 턱수염을 밀면 동료들이 가만두지 않겠다고 했다. 정작 아르헨티나 대표팀은 메시가 면도를 했을 때 트로피를 들어올렸다. 행운의 부적에 관련된 일화도 있는데 러시아 월드컵 당시 아이슬란드전의 PK 실축으로 온갖 욕을 다 들어먹고 풀이 죽은 채 인터뷰를 하러 이동하던 메시에게 한 기자가 접근했다. 이 기자의 어머니는 자기 아들보다도 메시를 더 좋아할 정도로 메시의 광팬이었는데 메시를 위해서 빨간색의 리본을 손수 만든 다음 스포츠 기자인 아들에게 혹시 메시를 인터뷰할 기회가 생긴다면 이것을 전해달라고 부탁했다고 한다. 기자는 이런 사연을 말하면서 메시에게 이 행운의 리본을 선물했다. 다음 나이지리아전에서 메시가 골도 넣고 아르헨티나도 승리하면서 분위기가 반전되었는데 그 기자가 다시 메시에게 인터뷰를 하러 와서 우리 엄마가 준 행운의 부적을 버리진 않았느냐고 물어보자 메시가 말없이 양말을 걷어보였다. 메시의 양말 사이로 기자가 준 빨간색 리본이 보였고 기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큰 감동을 받는다. 이 리본이 어지간히도 소중했는지 월드컵이 끝난 이후로도 계속해서 발목에 차고 다니는 모습을 보였고 이적생인 필리페 쿠티뉴가 제대로 적응하지 못해 홈팬들에게 온갖 욕을 먹고 주전 경쟁에도 밀리는 모습을 보였을 때 행운을 불러오는 물건이라며 이 리본을 빌려주고 그날 경기에서 PK를 양보해주기도 했다. 대표팀 후배인 디발라에게도 이 리본을 착용할 것을 권유했다. 2022 월드컵에선 대표팀 골키퍼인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에게 이 리본을 빌려주었으며 마르티네스는 결승전 승부차기에서 신들린 선방을 해내며 조국을 우승으로 이끌었다. 논란. 핸들링 반칙 논란. 라리가 06년부터 07 시즌 RCD 에스파뇰과 붙은 홈 경기였는데 과거 마라도나가 넣었던 화제의 골인 신의 손과 흡사한 골을 메시가 넣게 된다. 진작부터 제2의 마라도나란 소리를 듣던 초신성급 아르헨티나 유망주가 이런 골까지 넣자 당사엔 큰 화제거리와 논란이 되었다. 국가대표 은퇴 발언 논란. 2016년 칠레와의 코파 아메리카 결승전에서 지난 대회에 이어 또 다시 승부차기 실축과 더불어 우승컵을 또 다시 놓친 뒤 인터뷰를 했는데 여기서 메시는 다음과 같이 말한다. 매우 중요한 승부차기를 실축했다. 많이 노력했지만 대표팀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리지 못했다는 사실이 정말 슬프다. 아르헨티나 대표팀 경력은 이걸로 끝이다. 라며 국가대표 은퇴를 시사하는 발언을 하였다. 이 같은 발언에 발칵 뒤집힌 아르헨티나는 마크리 대통령 디에고 마라도나, 심지어는 라이벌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까지 메시의 국가대표 은퇴를 만류하는 전화를 걸었다. 그뿐만 아니라 아르헨티나 내에서도 메시의 은퇴를 말리는 집회가 일어나고 나라 전체가 메시의 은퇴를 말렸다. 결국 메시는 두 달 후 은퇴 발언을 번복했고 결과적으로 국가대표 복귀 이후 2021년 코파 아메리카와 2022년 카타르 월드컵에서 각각 우승컵을 들어올리며 해피엔딩을 맞이하였다. 리오넬 메시 어록. 당신은 무엇이든 극복할 수 있다. 무언가를 충분히 사랑하기만 한다면. 나는 멋진 헤어스타일이나 몸매가 필요 없다. 내 발에 공 하나만 가져다 주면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보여줄 것이다. 나는 일찍 일어나 늦게 잠든다. 매일매일, 매년 매년 그렇게 했다. 내가 하루아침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17년 114일 동안 그렇게 살았기 때문이다. 돈은 나를 긴장시키거나 내 플레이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나는 단지 내 발에 공이 있을 때 행복감을 느낄 뿐이다. 나는 그저 축구를 사랑할 뿐이다. 당신들이 보기에는 내 삶은 아무런 장애도 없는 순탄한 인생으로 보여지겠지만 나 또한 많은 것들을 포기해왔고 또한 노력해왔다. 때로는 나쁜 일이 아주 좋은 결과를 낳기도 한다. 단점을 장점으로 승화시켜라. 모든 단점은 장점이 될 수도 있다. 성공의 단점이나 약점이란 없다. 오로지 약한 마음만 있을 뿐이다. 반드시 타야 할 기차는 인생에 단 한 번밖에 오지 않는다. 꿈을 절대 포기하지 말라는 말을 해주고 싶다. 포기하지 않으면 그 끝에 월드컵 우승이 있을 거니까.